네, 안녕하세요. 니별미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미니어처 불고기를 만들어 볼 거예요. 네, 일단은 준비물은 핀셋, 애호박 토핑, 애호박 토핑, 당근 토핑, 어묵 토핑, 뜯어 쓰는 고기 토핑, 고동색 물감, 반다이크 브라운색 물감, 섞을 것과 섞을 판, 담을 그릇, 레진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먼저 섞을 판과 섞을 것을 준비해 주시고 레진도 준비를 해주신 다음에 일단 레진을 섞을 판에다가 짜주세요. 네, 이렇게 레진을 다 짜줬고요. 이제 고동색 물감도 이쪽에다가 짜주세요. 아이고, 물이 많네. 일단은 물이 너무 많다. 네, 이제 이렇게 다 짜주신 다음에 먼저 주제와 경화제를 섞어주시고 다음에 물감이랑 레진이랑 섞어주세요.
이렇게 다 섞어줬고요. 화면상에서 좀 더 색이 진하게 나오고요. 이제 토핑들을 그 다음 이렇게 토핑들을 다 준비해 주시고요. 이거 고기 토핑은 방금 보여드렸던 토핑을 이렇게 핀셋으로 이렇게 꼬집으면서 뜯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제 토핑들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다 넣어주시고 레진이랑 섞어주세요. 이렇게 다 섞어주신 다음에 고기 먼저 올려주세요. 접시를 준비해주시고 위에다가 이제 올려주세요. 이거는 레진이 많으면은 별로 안 예뻐서 이렇게 다 담아줬어요. 그러면 이렇게 다 담아주면은 완성이고요. 그러면 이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빠이.